안녕하세요. 김민정 댄스티비의 김민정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왜 나왔냐면요. 사교댄스 지도자 여러분께 좋은 소식이 있어 전하고자 합니다. 사교댄스 지도자 자격증반이 저희 안산에서도 시행될 예정입니다. 과정은 삼 급, 이 급, 일 급으로 나눠져 있고요. 상식적인 기본 베이직, 베이직, 초급, 베이직, 중급, 베이직, 상급까지 구성된 교육입니다. 사교댄스 지도자 여러분들께서 아직 자격증이 없으신 분들과 지금 현재 사교댄스를 추고 있는데 사교댄스 지도자 자격증을 따지는 않지만 더 사교댄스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도 이 반에 들어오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겁니다. 처음부터 사교댄스를 전혀 모르는데 지도자 자격증을 따고 싶다. 일단은 지도자 자격증을 따시고요. 교육을 받으시면 그런 과정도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홍보 부탁드리고요. 더 자세한 문의는 상단에 전화번호 있으니 연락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사랑은 정답게 주고받은 아름다운 이야기, 활짝 핀 꽃처럼 피어나는 사랑스러운 그 모습. 사랑은 정답게 주고받은 아름다운 이야기, 새하얀 섬처럼 피어나는 사랑스러운 그 미소. 마음속 마음으로 띄우고 두 마음은 정답게 정답게, 마음속으로 열매 맺고 두 마음은 정답게 정답게. 사랑은 정답게 주고받은 아름다운 이야기, 활짝 핀 꽃처럼 피어나는 사랑스러운 그 미소.
사랑은 정답게 죽어만 아름다운 이야기, 활짝 핀 꽃처럼 피어나는 사랑스러운 그 모습. 사랑은 정답게 죽어만 아름다운 이야기, 새하얀 섬처럼 피어나는 사랑스러운 그 미소. 마음에서 마음으로 꽃 피우고 두 마음은 정답게 정답게, 마음에서 마음으로 일매 맺고 두 마음은 정답게 정답게. 사랑은 정답게 죽어가던 아름다운 이야기, 활짝 핀 꽃처럼 피어나는 사랑스러운 그 모습. 말없는 사내 사사랑 사내, 인정도 없는 그 사내가 나를 울려요. 사랑도 모르는 목석 같은 사내, 미남도 아닌 그 사내가 나를 울려요. 목석 같은 그 사내가 나를 울려요. 사랑을 할 땐 누구나 바보가 되지요. 그것도 모르는 그 사내 정말 바보야. 말없는 사내 사사랑 사내, 인정도 없는 그 사내가 나를 울려요. 목석 같은 그 사내가 나를 울려요. 말없는 사내 사사랑 사, 인정도 없는 그 사내가 나를 울려요. 사랑도 모르는 목석 같은 사내, 미남도 아닌 그 사내 나를 울려요.
목숨 같은 그 사내가 나를 울려요. 사랑할 땐 누구나 바보가 되지요. 그것도 모르는 그 사내 정말 바보야. 말없는 사 사사란 사 인정도 없는 그 사내가 나를 울려요. 목숨 같은 그 사내가 나를 울려요.